천구백사십 년 오월 이십사일 독일군은 덩케르크에서 불과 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까지 진격한 상태였고, 당시 A집단군의 사령관이었던 룬트슈테트 상급대장은 이내 독일군의 덩케르크 섬멸작전을 최종 승인했습니다. 적들을 계속해서 파죽지세로 밀어내고 있던 기갑사단과 뒤따라오던 보병들은 덩케르크를 완전히 포위했고, 덩케르크 항구 하늘에서 굉음을 내는 독일 공군의 폭격이 이어졌죠. 이렇게 계속되는 독일의 공세에도 연합군은 덩케르크 철수작전을 포기하지 않았지만 연합군의 상황은 그야말로 바람 앞에 등불이나 다름이 없었습니다. 서부전선의 총지휘를 맡던 프랑스 지휘부는 여전히 포위망 내외부에서의 협동 반격이란 망상에 빠져 있었고, 벨기에의 국왕 레오폴트 삼 세는 독일에게 항복한 후 런던으로 도망와 따로 망명정부를 구성해 지휘체계를 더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결국 영국은 포위된 연합군에 대한 탈출작전을 단독으로 실행할 수밖에 없었죠. 천구백사십 년 오월 이십육일 역사상 유례가 없던 사상 최대 규모의 탈출작전이 실행되었습니다. 덩케르크에 갇힌 연합군들은 프랑스군을 중심으로 진지를 구축하고 진격하는 독일군을 최대한 방어했고 방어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정말 참혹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구출할 선박들이 오기 전까지 처참하게 싸웠지만 이미 덩케르크 코앞까지 밀고 들어온 독일군을 상대하기에는 수적으로나 분위기적으로 너무나도 역부족이었죠. 결과적으로 수십만 명의 연합군 병사들이 독일군에게 죽거나 다치고 전쟁 포로가 되었고, 탈출작전을 돕던 군용 선박과 민간 선박 수백 척이 독일 잠수함에 의해 무차별적으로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대부분의 정예군을 잃은 프랑스는 독일에게 파리를 수복당하면서 프랑스는 독일에게 완전 항복했습니다. 프랑스의 갑작스런 항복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서유럽에서 독일에 맞설 만한 유일한 육군 강국이었던 프랑스의 허무하고 처참한 패배는 같은 연합군의 일원이었던 영국은 물론 다른 강대국들에게도 엄청난 충격을 줬죠. 독일군은 무적의 군대처럼 보였고 그 누구도 독일을 막을 수는 없을 것 같았습니다. 영국은 이제 프랑스가 무너지면서 본토에 고립된 채 홀로 독일과 싸우는 처지로 전락했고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는 당시 영국의 총리이자 독일과 끝까지 싸우겠다는 독불장군 처칠의 내각 유지를 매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덩케르크에서 죽거나 포로가 된 영국 군인들의 부모들은 당장 전쟁을 멈추고 우리 아들을 집으로 보내달라고 소리쳤고, 영국군 수뇌부들도 이미 박살이 난 정예군과 덩케르크에서 엄청난 양의 전쟁물자 손해로 인해 독일과의 지속적인 전쟁에 있어 상당히 회의적으로 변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영국에서 패배주의 사상이 만연하면서 파시즘을 신봉하던 극우단체 영국 파시스트 연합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영국 파시스트 연합의 수장이었던 오스왈드 모슬리는 전쟁을 제대로 대비하지 못해 패배로 이끈 처칠 내각을 비판했고, 민주적인 평화 사상은 영국을 병들게 하고 독일과 같은 전체주의 사상만이 영국을 예전의 대영 제국으로 돌려놓을 수 있다고 주장하면서 패배주의에 빠진 영국 국민들에게 열렬한 지지와 환호를 얻었죠. 같은 시각 독일군 수뇌부에서는 연합군이 덩케르크에서 전멸한 것을 기회삼아 영국을 즉시 공격할 것을 주장하였지만 히틀러는 보다 외교적인 방법으로 영국을 항복하게 만드는 방향을 시도하였습니다. 히틀러는 처칠에게 평화협정을 제안하는 외교문서를 보내었고 당시 히틀러의 최측근이자 희대의 선동가였던 괴벨스는 같은 언어의 뿌리를 두고 있는 독일과 대영제국의 평화를 지켜냅시다 여러분 이라고 선전하며 영국 국민들의 마음을 흔들어 놓았죠. 하지만 결과는 죽는 한이 있더라도 끝까지 싸우겠다는 처칠의 단호한 거절이었습니다. 이에 분노한 히틀러는 영국 본토 항공전을 계획하고 독일 공군에게 영국 본토를 최대한 많이 폭격하라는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독일 공군은 영국 본토를 밤낮없이 폭격했습니다. 런던 시내에는 폭격으로 수많은 건물이 무너져 내렸고 시민들은 지하철이나 시골 등 안전한 곳으로 대피했죠. 이런 식의 계속되는 독일의 폭격으로 점점 황폐화되자 영국 파시스트 연합의 오스왈드 모슬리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고 폭격으로 조국이 난장판되고 일반 시민이 죽자 평화를 갈망하는 시민들을 선동했습니다. 그는 전쟁광 처칠을 몰아내고 평화를 이룩해 다시 한번 영국을 위대하게 만들자 라는 슬로건을 내세우며 검은 셔츠단이라는 무력단체를 만들어 쿠데타를 모의했죠. 검은 셔츠단에는 덩케르크에서 포로가 되거나 죽은 아들을 둔 부모들이 상당수를 차지했고 그들은 덩케르크 철수작전의 실패의 책임을 갖고 있는 처칠을 탄핵해 총리의 자리에서 끌어내리는 것을 목표로 삼아 모슬리와 목적을 공유했습니다. 결국 예전부터 나치와 친했던 모슬리는 히틀러에게 자신의 쿠데타 날짜를 공유했고 독일군의 폭격이 잠시 멈춘 천구백사십 년 시월 사일 새벽 모슬리와 검은 셔츠단은 웨스트민스터 궁전을 포위했고 곧 의회에 들이닥쳐 반대 의견을 갖고 있는 의원들을 전부 체포했습니다. 모슬리의 쿠데타는 성공적이었습니다. 처칠과 그의 내각을 구성하던 보수당원 수십 명이 다치거나 살해되었고 시월 육일 처칠은 목숨을 담보로 총리 자리를 포기하는 데에 서명을 해야만 했죠. 이윽고 영국의 시민들은 위대한 모슬리가 영국의 평화를 가져온다라며 그를 치켜세웠고 과거의 대영 제국을 다시 재건할 것이라는 믿음으로 그를 우상화하였습니다. 모슬리는 영국의 국호를 대영 제국으로 변경하고 자신의 자리를 히틀러, 무솔리니 직위와 유사한 국가총통이라 칭했습니다. 그리고 영국 파시스트 연합당을 제외한 모든 당을 해산시키고 민주주의 국가 이념을 포기했죠. 결국 영국은 독일과 완전한 평화협정을 맺었고 나치 독일의 모든 정책에 찬성하는 친독일적인 모습을 띠게 되었습니다. 독일은 이런 식으로 완벽하게 서부전선을 종결시켰고 이제는 친구라고 할 수 있는 영국을 뒤에 둔 채 동쪽의 소련을 침공해 자신들의 야망을 완벽하게 펼칠 기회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습니다.